안녕하세요. 텃밭안경팀의 하경빈입니다. 지금부터 홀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작가를 소개하겠습니다. 루이스 세컨은 뉴욕에서 1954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는 고등학교 때홍일버트 파스콘으로 유명한 셀린저와 제5도살장의 작가 커튼 보니거트를 알게 되면서 문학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1978년 초등학교 보조 교사로 일했던 경험이 바탕이 된 웨이사이드 학교 별난 아이들을 발표하면서 작가로 데뷔했습니다. 1980년 로스쿨을 졸업한 뒤 변호사 겸 작가로 일하다 독자들의 뜨거운 호응덕에 1989년부터 전업 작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경팀의 이상진입니다. 저는 호이스 줄거리를 한 글로 요약해 봤습니다. 홀스의 한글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스탠리 옐레치는뚱퉁하고별 볼일 없는 소년, 소년이었습니다. 그러던 그가 길에서 운동화를 주웠는데 그것은 유명한 농구선수의 신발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억울하게도 그의 제목이 적절하지 않은 시간에 적절하지 않은 장소에 있었다는 이유로 감옥에 끌려가게 됩니다. 그는 결국 초록 코스 캠프라는 곳에 끌려가서 하루 종일 구덩이를 파야 하는 일을 합니다. 하지만 이 구덩이를 파는 이유는 진정한 목적이 따로 있습니다. 결국 나중에 이 진정한 목적을 따로 알게 되고 스탠리는 친구 제로와 함께 결국 여기서 탈출합니다. 스탠리의 고조 할아버지인 옐리아 옛내치는 한 여인을 사랑했지만 그녀를 사랑하기 위해선 서 튼실한 돼지 한 마리를 데려와야 했습니다. 그는 점쟁, 점쟁이의 도움을 받지만 나중에 점쟁이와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여 나중에 점쟁이의 저주를 받게 됩니다. 호이스에 나오는 흑인 양파 장수 샘은 캐서린이라는 여인과 사랑에 빠지지만, <laughs> 결국, 샘은 살해당하고, 키스미는 안경 묶은 강도가 됩니다. 스탠리의 징조 할아버지인 스탠리는 돈이 넣은 가방을 들고 가다, 케이트를 <laughs> 만나 돈을 뺏기게 되지만, 엄지손가락이라는 산을, 산이라는 곳에서 목숨을 구하게 됩니다. 초록호스 캠프의 소장은 그 돈가방이 숨겨져 있는 엄지손가락 산을 찾기 위해, <laughs> 구덩이를 파면서 애타게 찾는 것이었습니다. 캠프를 탈출한 스탠리는 결국 할아버지들의 운명을 극복하고 엄지, 엄지손가락산을 발견하고 동가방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스탠리가 초록 호스 캠프에 들어오게 된 것은 제우리의 저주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마저 결국 해결하게 되고 스탠리는 캠프의 엄청난 비밀을 알게 됨으로써 진정한 소년으로 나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첫 번째 안경 팀 정소희입니다. 저는 훨스의 작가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어, 윌슨 사칼 was born on March t w t March in n i n e t n f i f f r in East Middle New York. 어, in nineteen s e n t y s i he went to the University of California. Where he, where he studies economics. While at university, he became a he became a teacher. Say to the uh, extra credit, it inspires him to write children's books. After graduation, he works as a seller we were housed in Connecticut and were at night. After he was fired from the job, he worked on to Row House School. In his first week of study, Sideways Studies 안녕하십니까. 저는 탑받 안정팀의 조준열입니다. 먼저는 등장 인물 소개를 하겠습니다. This is This is Stanley Leonard. He's very normal and fat, so he is outcast in g school and people understand. Like camp. Uh, next is, this is Sam. Uh, Sam is a black man and he is a Indian sailor. He loves Miss Catherine uh, so he kissed with her so he killed it by racial discrimination. Uh, she is Miss Catherine. Uh, she is so white and she is very beautiful and she is a school teacher. Uh, she loves them so she kissed with him. And uh, he buried it uh, she buried his property in Green Lake. Next is jerry uh, He is a friend of Stanley. Uh, he escaped with Stanley in Green Lake camp. he's still the famous basketball player's shoes. Thank you for watching.